응? 응?
내가 방장이야.
뭐야? 왜 이리 안 들어가죠?
저 케이크인데 먹어, 유환아.
네.
먹고 좀 이따 해. 우유도 있고.
안 돼요. 지금 해야지만 해요.
렉슨.
와, 렉 진짜 쩐다.
너 그거 못
오케이. 왜 만들어 있지?
응.
열어놨지?
어.
야, 왜 안 열어둬?
아니, 하나 줬다. 네가 안 들어오잖아. 어, 저 공개로 해놔서 초대했어.
됐어.
됐어.
아버지 준비해요. 아니, 랜덤으로 말고 빌리지 운하로 해.
빌리지 누나?
응.
어, 여기.
준비 시작!
응, 똑같은 빌리지야. 똑같은 빌리지야. 우와, 코 걷기.
빌리지 운하 맞냐?
아니, 빌리지 고가의 질주인데?
아니, 내가 빌리지 운하라 했잖아. 아버지가 그걸 제일 맨 처음에 잘해봤단 말이야.
그래.
응. 다른 맵들은 아버지가 한 번밖에 안 해봤어.
여기 카트가 별론 것 같아. 바꿨더니 뭔가 이상하다.
뭘 바꿔? 무슨 색깔로야?
빨간 색깔, 그거 스파이더.
그럼 좋은 거 아닌가?
그거 좋은 거야. 나 스파이더로 신기록 안 썼는데.
전 희귀에다가 스피드전 그건데.
응, 응,
카트. 하둔술사 너 왜 일부러 속력 안 내냐?
응? 그럼 슬슬 속력 낼까?
아니야, 조금만 속력 내. 아주 조금만. 나도 거의 속력 안 내고 있어, 지금.
어, 그럼 니도 제대로 해봐. 나도 제대로 할게.
오케이, 알았어.
근데 네 영상에 그거 뭐였더라?
응.
원피스 노래 다 들어가가지고 원피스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뭔 설마야.
아, 뭐야.
설마 사카지, 이 자식아.
그래서
가자.
가자. 여긴 지름길 없쥬?
이주.
읍쭈.
있어요.
없어요.
드리프트. 점프. 여기서 인도 타기. 오케이. 언제 오세요? 언제 오세요, 유환씨?
유한아, 너 잘한다며.
네.
걔 못하는데?
못하면 뭔 소리예요? 아버지 이겼잖아요.
야, 아빠랑 <laughs> 비교하면 되냐? 아빠가 못하는 사람.
얘 저보다 많이 했고 오래 했어요. 빨리 했고. 얜 벌써 사전 예약해가지고 했고 전 사전 예약 안 했단 말이에요. 사전 예약하면 뭘 준다고 했던 거가 그건 기분 탓이냐, 성민아?
아니, 그거 헬멧 주지. 레전드 헬멧.
봐봐요. 너 레전드 헬멧 썼냐?
응, 레전드.
뭐 아이템 있으면 좋아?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번호판 줘.
아이템 있으면 더 빨라져요.
플레이스토어라고 쓰여진 번호판.
봐봐라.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러지.
근데 이건 액세서리일 뿐이야.
아버지는 못 들어왔다 코앞에서 또. 야, 그래도, 야, 빌리지 우나.
알았어, 운하로 할게.
민서희 누나가 깼다.
뭐야.
방울마녀.
뭐야. 준혁이 깼다. 빌리지 운하로 가자.
제발 좀 빌리지 우나를 해라.
됐다, 빌리지 운하.
오케이, 빌리지 우나 제일 쉬운 맵이에요. 아버지가 처음 해봤던 맵.
우와, 대박.
왜?
반사해서 반사해서 반사했어.
뭐야, 어떻게 뚫었어, 방금 전에.
뚫기?
투명이잖아, 투명.
투명이니까 잘 뚫리.
발사!
봉쇄?
아니, 어떻게 나보다 아버지가 더 빠르지? 아, 맞다. 카트가 아버지께 영웅이지?
좋은 거야?
영웅이 아니라 에픽이야, 바보야.
아, 그렇구나. 전 희귀 스피드전인데 아버지는 아, 진짜.
여기서 드리프트!
아버지 왜 저를 쳤어요? 자.
야, 내 거 왜 이렇게 느려?
느린 게 아니에요.
그러면?
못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잘하는 건데, 저 정도면 거의.
맞아. 이 정도는 잘하는 거.
초보치곤 진짜 잘. 아니, 왜 막아냐, 저한테!
넌 이게지, 아빠가.
오케이. 간다! 드리프트! 부스터! 하고 드리프트! 오케이. 한 번 더 부스터 쓰고 지금 드리프트!
<laughs> 망했다.
지금 부스터.
뭐가 망했어? 아직, 야, 이거 마지막 바퀴야, 이거 돌면.
이거 들면 마지막.
아, 그래?
난 지금 마지막 바퀴를 하고 간다. 부스터.
조집중 중.
드리프트 한 번 시원하게 해주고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드리프트!
완료.
와.
너 그래도 나 다음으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왜?
너 내 친구랑 한번 붙어볼래?
누구?
수돈술사라고.
아, 뭔가, 누군데?
수돈술사라고. 잠깐만 프로필 보여줄게. 잠깐만. 잠깐만 프로필 보여줄게. 잠깐만, 나 나갔어. 프로필 좀 보여줄게.
그래. 아버지가 왜 날 계속 박아가지고, <laughs> 씨, 졌어.
이 사람이야.
아니, 안 할래.
L1 라이센스에 무지개 별장갑 원했다가 챌린저 했다가 지금 클럽도 들어있고 사이버 레드야.
유한아, 뭐가 좋아, 카트?
카트에 따라서 효과치랑 속도랑 뭐 이런 게 바뀌어요. 전 잠깐만요. 레벨업 좀 하고 올게요.
뭐 레벨업을 하고 온다고?
아, 그 레벨업 같은 거. 잠재력에서.
아, 잠재력.
잠재력 레벨업.
난 오늘도 잠재력 레벨업을 하였다. 야, 이것 봐. 유한아, 이것 봐. 용. 여기 저기 끝에 놓는다?
초대해라.
저기 끝에.
초대해라.
알았어, 조리했다.
받았다.
지갑. <laughs>
아빠 안 하면 안 돼? 이거 해야 돼?
네, 같이 꼭 해야 돼요.
왜?
근데 화돈술사, 초록색 장갑이랑, 게다가 거기다가 별 그려진 게 좋은 거야? 아니면 무지개가 좋은 거야?
별이 좋지. 무지개 별은 제일 좋지.
그러면 실버는? 이게 더 좋아? 무지개가 더 좋아?
무지개, 아, 나 진짜 안 좋다고.
무지개가 제일?
무지개가 제일 좋은, 그거 별 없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거야, 무지개가.
그럼 실버보단 안 좋아?
실버는 티어야. 랭킹형 티어.
이 은색, 이거, 은색 손.
아니, 랭킹, 은색소?
유한아, 이거 교환하면 뭐가 좋아, 이거?
교환이라뇨? 전 교환 처음 들어보는데.
뭐 교환하는 거 있는
어디? 얘, 성민아, 교환이 있어?
교환? 교환 있어?
응.
뭐 병아리 같은 거 뭐 교환하는 거 있어?
병아리 같은 거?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뿅.
아, 이거요. 근데 이거 꾸미기 전용 카트가 있어야 돼. 야, 이건 10회 뽑기 해야 되네. 무료 뽑기. 각성기.
액세서리. 영구. 다섯. 카트 목록. 와, 다 좋아 보여. 와, 다 좋아 보여. 너무 좋아 보여, 이런 거.
저장해. 엠블럼스 펫 없고.
끝났다. 다른 거.
그러면 브롤 할래요, 아버지?
차라리 브롤은 낫겠다.
성민아, 브롤 할 건 브롤에 들어와라. 보스전 하자. 아버지?
응?
브롤 안 들어와요?
응?
사과를 먹어서 마음이 오염됐어.
뭐 할 건데?
브롤볼이요.
브롤볼?
네.
브롤볼 하기.